예측이라고 보통 표현을 많이 해요. Supervised learning을. 그래서 분류 규칙을 보통 찾는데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작업으로 과거의 데이터로부터, 자, 과거의 데이터로부터 고객 특성을 찾아내어 분류 모형으로 만들어 이를 토대로 새로운 레코드의 결과값을 예측하는 것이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어떤 정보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대출을 해줄 것이다. 근데 그러면 이런 이런 사람이 들어왔을 때는 대출을 해줄 거야? 라고 물어봤을 때 머신러닝을 통해서 확인을 하니까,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서 확인을 하니까 대출을 해줄 수 있다, 대출을 해줘도 된다, 안 된다, 이런 것들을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럴 때 사용이 되고요. 그리고 목표 마케팅, 그리고 고객 신용평가 모형에도 활용을 많이 하고 있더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기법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회귀 분석, 판별 분석, 신경망, 의사결정나무 이런 분석 방법들을 사용을 해서 보통 많이 수행을 하고 있더라 라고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명이라고 해서 이 설명 부분은 unsupervised learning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연관 규칙에 대해서 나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저귀를 사면 맥주를 사더라 라는 특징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 안에 존재하는 항목 간의 종속관계를 찾아내어 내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A를 사면 B를 살 것이다. A를 샀을 때 B를 살 확률이 얼마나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품이나 서비스의 교차 판매, 매장 진열, 첨부 우편, 사기 적발 등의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고 있더라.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요. 뭐 사용기법으로는 동시발생 매트릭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연관규칙 분석을 할 때 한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연속규칙이라고 해서 요것도 연관규칙 분석이랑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연관규칙에 시간 관련 정보를 포함해요. A라는 물건을 사고 얼마 안 지나서 B를 사더라. 보통은 핸드폰을 사면 일주일 안에 폰 케이스를 사더라. 이런 것들이 포함되는 거예요. 그거를 연속 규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고객의 구매 이력, 속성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래서 목표 마케팅, 일 대일 마케팅에 활용을 하고 있더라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나오는 게 데이터 군집화입니다. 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키랑 몸무게를 가지고도 이런 군집을 나눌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고객 레코드들을 유사한 특성을 지닌 몇 개의 소그룹으로 분할하는 작업. 고객의 정보를 가지고 몇 개의 소그룹을 이렇게 분할을 하는 작업이에요. 작업의 특성이 분류 규칙과 유사해요. 아, 이런 사람들은 이런 분류 규칙을 가지고 있는, 아, 이런 특징을 가진 사람은 뭐로 분류해야겠다라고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목표 변수가 없잖아요. 분석 대상의 데이터에 대한 결과값이 없습니다. 우리가 새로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판촉 활동이나 이벤트 대상을 선정하는데 활용을 하더라. 뭐 보통은 한 달에 사용하는 금액이 얼마인 사람, 그리고 일주일에 사용하는 금액이 얼마인 사람을 막 했을 때 둘 다 많이 사용하는 사람한테는 고객 마케팅을 할 때는 타겟을 잡아서 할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데이터 군집화라는 방법이 있더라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데이터 분석을 하는데 데이터를 어, 데이터 마이닝을 하는데 방법을 이렇게 알았으면은 실제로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하기 전에 데이터 마이닝 추진 단계란 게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시험 문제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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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를 하는 단계는 어디인가, 데이터 마이닝 단계 중 어디인가 라고 물어보는 시험 문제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먼저 데이터 마이닝을 추진한 단계 첫 번째는 목적 설정이고요. 두 번째 데이터 준비, 세 번째 가공, 네 번째 기법 적용, 다섯 번째 검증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다섯 단계로 이루어진다 라고 해서 다섯 단계를 순서대로 알맞게 적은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시험 문제에 나왔던 것 중에 하나는 가공 단계를 보고, 자, 모델링 목적에 따라 변수를 정의하고 필요한 데이터를 데이터 마이닝 소프트웨어에 적용할 수 있는 형태로 가공하는 데이터 마이닝 추진 단계 중 단계는 무엇인가? 라고 물어봐서 가공 단계다 라고 답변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각각 단계마다 특징들을 이해하셔야 돼요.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면 목적 설정 같은 경우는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서 무엇을 왜 하는지 명확한 목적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 뭐 전문가가 참가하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목적을 명확하게 잡으셔야 되고요. 그래야 거기에 맞는 우리가 데이터를 찾거나 분석 기법을 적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데이터를 준비하죠. 자, 우리가 목적을 설정을 했으면 그 목적에 맞는 데이터를 우리가 처리를 가지고 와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객 정보, 거래 정보, 상품 마스터 정보, 웹로그, 소셜 네트워크 데이터 등 다양한 데이터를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아이티 부서랑 사전 협의도 해야 된다. 요런 요런 특징이 있다 라는 점 이해를 하시고, 세 번째, 자, 데이터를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데이터 마트를 했던 것처럼 파생 변수를 만들든지 요약 변수를 만들든지 이상치를 처리하든지 결측치를 처리하든지 이런 과정이 있어야 돼요. 그 과정을 데이터 가공 단계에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델링 목적에 따라 목적 변수를 먼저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필요 데이터를 뭐 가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가 이제 뒤에서 배울 기법들을 그 데이터에, 그 데이터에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 오 단계에서 데이터 모형을 우리가 이렇게 기법을 적용해서 데이터 모형, 모델 이런 거를 구축을 했어요. 그러면은 어떤 데이터가 들어오면은 이렇게 이렇게 구분해 라고 컴퓨터가 알려줄 거예요. 그런 그 모형의 성능을 봐야 돼요. 우리가 성능을 보기 위해서 검증이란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마이닝으로 추출된 정보를 검증을 합니다. 테스트 데이터와 과거 데이터를 활용하여 최적의 모델을 선정한다. 검증이 완료되면 이거를 가지고 뭐 처리를 하고 보고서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기대 효과를 전파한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다섯 단계에 대해서는 반드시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마지막에 오 단계를 보시면 저희가 검증이란 걸 한다고 했죠. 자, 검증이란 걸 할 때 테스트 데이터와 과거 데이터를 활용해서 최적의 모델을 선정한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말한 것처럼 모형이 생성이 되면은 우리가 테스트를 해서 그 모형이 좋은지 안 좋은지 안정적인지 아니면 극단적인지 이런 것들을 다 판단을 해서 그 모형을 사용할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분석을 할 때 전체 데이터를 다 활용을 하지만 분석에 일부 사용하고 검증이나 테스트할 때 일부 일부 나눠서 데이터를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를 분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총 데이터를 세 가지 정도로 분할을 한다. 별표를 치시고요. 그 중에서 시험 문제에 가장 많이 저번 시험에 주관식으로 물어봤던 문제는 검정용 데이터라는 게 있어요. 검정용보다는 검증용, 검증용 데이터, validation 데이터라고 암기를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부터 천천히 제가 말씀을 드리면 가장 먼저 우리는 데이터 모형을 구축하기 위해서, 분석 모형을 구축하기 위해서 구축용 데이터인 테스트 dataset을 구축을 합니다. 전체 dataset에서 오십 퍼센트의 데이터는 우리는 일반적으로 구축용 데이터로 검증, 검증, 구축을 해요. 그래서 이 구축용 데이터에 대한 설명은 추정용, 훈련용 데이터, 트레이닝이기 때문에 훈련용 데이터라고도 많이 부릅니다. 그래서 데이터 마이닝 모델을 만드는데 주로 활용을 하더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 검증용 데이터 있습니다. 전체에서 삼십 퍼센트를 활용을 하고요. 구축된 모형의 과대 추정, 과소 추정을 미세 조정하는 데 활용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과대 추정 같은 경우는 이 데이터 자체가 모형이 구축용 데이터에 너무 학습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맞추는 확률이 떨어질 때, 그때를 과대 추정이라고 하고요. 반대로 과소 추정은 너무 구축용 데이터로 학습이 잘 안 돼서 새로운 들어, 새로 들어온 데이터에 대한 정확도가 더 높을 때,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 의사결정나무를 할 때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 이런 데 활용하는 게 바로 검증용 데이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시험용 데이터라는 게 있어요. 테스트 데이터고요. 데이터 전체에서 이십 퍼센트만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테스트 데이터는 과거 데이터를 활용해서 모델의 성능을 직접적으로 검증하는 그런 데이터를 테스트 데이터, 시험용 데이터라고 표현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데이터가 어, 시간의 흐름이 없는 데이터 같은 경우는 무작위로 이렇게 뽑을 수가 있는데, 보통 십 년치 데이터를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할 때는 이천이십 년, 아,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오 개년 정도는, 오 개년 정도는 보통 테스트, 아, 트레이닝 데이터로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시간대 십오 년부터 십칠 년까지, 아, 십팔 년까지를 검증용, 검정용, 십구 년, 이십 년을 시험용, 이런 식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데이터를 활용을 하더라 라고 이해를 일반적으로 하고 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데이터를 분할을 하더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밑에 시험에 또 나올 수 있는 내용이 있는데요. 데이터의 양이 충분하지 않거나 입력 변수에 대한 설명이 충분한 경우에는 다른 방법을 써요. 자, 일반적으로 저희가 <clears throat> 빅데이터, 빅데이터 하지만 실질적으로 빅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는 기업은 대기업 말고는 잘 없어요. 일반 중소기업이라든지 중견기업까지만 해도 데이터 처리가 잘 안 돼 있고 데이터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보통 위에처럼 이 세 단계로 데이터를 나눠서 분석을 하는 거는 크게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어요. 데이터가 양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데이터 양이 충분하지 않을 때 사용하는 방법을 따로 두 가지 정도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holdout 방법 동그라미 별표. 밑에 교차 확인 cross validation 동그라미 별표. <clears throat> 자, 데이터 양이 충분하지 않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고, 이 두 가지를 물어보는 시험 문제는 항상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암기를 하고 계셔야 돼요. 자, holdout 방법 같은 경우는 구, 검정, 검증용 데이터가 없어요. 그래서 구축용 데이터랑 시험용 데이터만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데이터로만 분석하는 방법을 holdout 방법이라고 하고요. 자, 이 holdout 방법은 보통은 자, train을 칠, 테스트를 삼, 칠 대 삼 정도로 나누거나 아니면은 팔 대 이, 요 정도로 나눠서 보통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두 가지, 이렇게나 또는 이렇게 데이터를 나눠서 분석하는 방법이 holdout 방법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저희가 cross validation, 교차 확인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 교차 확인 같은 경우는 주어진 데이터를 K개의 하부 집단으로 구분해서 케이 마이너스 일 개의 집단을 학습용, 그리고 나머지는 검증용으로 설정해서 학습을 한다. K번 반복 측정한 결과를 평균 낸 값을 최종값으로 사용한다. 주로 tenfold 교차 분석을 많이 사용한다. 데이터가 전체 한 n개가 있어요. 데이터가. 데이터 개수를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데이터 개수를 일정한 간격에 맞게 구분을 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몇 개, n개, 아, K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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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K개. 개수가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 K개를 가지고 우리가 데이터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얘를 하나의 검증용 데이터, validation으로 두고요. 이 나머지를 train으로 둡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을 먼저 하고 이 데이터로 검증을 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한 번을 하느냐? 아니고 얘를 한 번 했으면은 이제 얘를 포함하고 얘가 validation으로 되고요. 나머지 얘부터 이까지를 다시 train으로 해서 데이터를 학습을 시킵니다. 그랬을 때 검증을 한번 하고요. 이런 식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K번까지 가는 거예요. 그 방법을 cross validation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써서도 우리가 학습을 할 수가 있구나, 데이터를 모형을 구축을 할 수 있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dataset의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test, test set에 대한 성능의, 성능 평가의 신뢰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test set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성능이 아주 상이하게 나오면은 모델의 지표에 편향이 생길 수도 있다. 이런 단점도 있고요. 그래서 너무 작을 땐, 데이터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을 때는 holdout이나 cross validation이라는 방법을 사용을 한다 라는 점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ADSP 과정에서는 이런 개념 정도만 물어보는 시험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게 있다, 이게 어떤 거다 라는 것까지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이터 마이닝 모형을 평가할 때 내용을 한번 보시면 현업에서 사용할 수 있을지를 주어진 자료를 자료로 모형을 평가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데이터 분할을 통해 확보한 테스트 데이터를 통해서 오분류율이란 걸 구할 겁니다. 그리고 오분류율에 따라서 모형을 사용할지 다른 모형을 생성할지를 판단을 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오분류율은 분석 목적이나 사용되는 용도에 따라 기준이 다르게 적용이 되더라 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축용 데이터랑 검정, 검증용 데이터로 데이터 모형을 일 차적으로 완성을 시키면 이 시험용 데이터랑 비교를 해서 우리가 정확도라든지 아니면은 민감도, 특이도 이런 지표들을 만들어낼 거예요. 그런 과정을 우리가 성과 분석을 진행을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